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아무것도 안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푹 자고 띵띵 부어가지고 밥을 시켰어요. 제가 예전에 이거 먹어본 적이 있는데 맛이 잘 기억이 안 나서 한 번 더 시켜봤습니다. 이거는 나고야 마제소바입니다. 짜잔! 다 비비는 건가? 우동면이네.
Nice.
어, 뭔가 냄새가 마늘이랑 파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셀 것 같은데 간이? 그리고 이거 먹고 밥 비벼 먹으라고 밥도 주셨는데 양이 많은데? 음? 되게 짜고 맵고 할 줄 알았는데 전혀? 음, 부드럽고 맛있어. 여기 고기가 잘게 썰려 있는데 그것도 맛있어요. 음, 입맛이 돋는 맛이에요. 제가 오늘 진짜 배는 고픈데 아무것도 먹기 싫었거든요. 제가 입맛이 없다 했... 아, 튀네 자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튀는 거 조심. 왜 반찬을 이렇게 줬는지도 알 거, <clears throat> 알 것 같아요. 이걸 계속 많이 먹으면 짜다 싶을 땐 백김치를 먹고, 느끼하다 싶을 때는 요거 먹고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제가 먹는 양이 진짜 줄었어요. 원래 보통 성인 남성들만큼 먹고 좀 더 먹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서울에서 좀 지내고 뛰는 활동량은 조금 줄고 뭐 그러니까 먹는 양이 줄었어요. 그래서 운동할 거예요, 이제. 음, 밥을 한번 비벼보고 싶어요.
약간 무슨 제육 양념 같은 거에 참기름 넣고 밥 비벼 먹는 느낌. 음, 밥도 맛있다. 밥이, 난 밥이 비벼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확실히 저는 밥파요, 밥파. 저희 뮤지컬 클림트 대기실을 가면 배우분들이 보통 서브웨이를 시켜서 먹어요. 근데 저는 서브웨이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밥을 빵으로 먹는 걸 정말 싫어해요, 저는. 밥은 진짜 밥. 이 쌀 한 알이라도 저는 먹어야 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진짜 특별히 부탁을 드려서 그 냄새 안 나는 것들, 뭐 삼각김밥이나 새우볶음밥 이런 것들 주문할 정도로 저는 밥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갑자기 웃긴 생각이 들었는데 이건 다음번에 얘기해줘야지. 음! 그리고 제가 이제 뮤지컬 클림트를 세 번 공연을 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벌써 두 번을 보러 와주신 팬분도 계시고, 짜자잔!
와우.
클림트 시계! 나 저게 너무 예뻐. 너무 센스가 하늘을 찌르셨습니다. 너무 의미 있어요. 제가 처음 하는 작품이기도 하고 클림트에 딱 맞는 클림트의 내용이 나와요. 키스가 어떻게 탄생을 하게 됐는지. 그래서 저한테 너무너무 의미 있는 선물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저는 좀 남겼습니다, 오늘. 좀 남겼어요. 한 열 줄 정도? 그리고 밥도 조금 먹고, 저는 뭐 지금 많이 안 들어가네요. 저의 아침 겸 점심은 아니고 완전 점심 잘 먹었습니다.
안녕. 그리고 제가 서울에 있을 때 혼자서 배달 어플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을 뒤져요. 맛있는 걸 먹으려고. 혹시나 여러분들 어떤 거 먹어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 써주시면 또 그 맛집을 찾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